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전통으로 보쌈을 해먹는 방법 말고요, 보쌈 샐러드 소개해 드릴게요. 야채는 집에 사용하시다가 야채통에 좀 남아있는 야채 있잖아요. 그걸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양파는 깨끗이 씻어서 저는 껍질까지 사용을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냄비 이렇게 바닥에 깔아주고요. 보쌈을 이렇게 이제 야채 깔은 냄비 위에다 이렇게 보쌈을 올려주고요. 물 없이 저는 해볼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위에 마늘가루, 마늘가루를 이렇게 발라줘요. 마늘가루가 없으시면 찐마늘 이렇게 올려놔 주셔도 돼요. 왜냐면 돼지고기 좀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레몬가루 두 번째. 저는 그 바비큐를 구울 때도 그렇고 레몬가루를 사용하면은 다, 어, 돼지고기에서 나는 잡내가 확실히 잡아줘요. 그 다음에 아까 하나에서 남은 양파, 양파를 이제 또 이렇게 올려줘요. 그 다음에 사과. 돼지고기는 사과하고 잘 맞아요. 이렇게 이제 사과도 없으시면 안 하셔도 돼요. 보통 이제 가정에 사과는 다들 있으시니까 사과를 이렇게 해서 같이 올려주고, 그 다음에 그냥 조금 냉장고에 있었던 야채 그냥 이렇게 한쪽으로 또 놔줬어요. 야채에서 나오는 수분으로 익혀주는 거예요. 저는 물은 하나도 안 넣고요. 이렇게 해서 익혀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셨죠? 물 하나도 없이 제가 야채만 깔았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수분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좀 야채를 걷어낼게요. 물 하나도 없이 이렇게 야채에서 나온 수분으로 쪄주면 고기가 달고 맛있어요. 그리고 레몬가루를 뿌렸기 때문에 돼지고기 냄새도 안 나고요. 예, 야채에 있어 나왔던 국물 다 건져내고 여기다 간장, 간장 한 세 스푼, 물엿 한 한 스푼 정도, 예, 이렇게 해서 고기를 이렇게 해서 둥글둥글 굴려서 좀 졸여줄게요.
자, 이제 불을 꺼보겠습니다. 아주 맛있어 보이네요. 예, 양파를 아주 곱게 채 썰어 볼게요. 이렇게 채 썰어서 이렇게 양파를 채 썰어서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깻잎, 돼지고기는 또 사과가 잘 어울려요. 그래서 제가 아까 사과 찜할 때 남고 좀 남은 거를 채 썰어서 같이 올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예, 사과도 먹음직스럽네요. 저는 좀 두껍게 썬 거보다 얇게 썬 게 좋더라고요. 야채 싸서 먹을 때도 좋고 얇게 썰어 보겠습니다. 또 써시는 방법은 취향대로 하시면 돼요. 여러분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제가 와인하고 하나 먹어볼게요. 보통 전통적으로 하는 보쌈도 맛있죠. 근데 때로는 이렇게 좀 양식 스타일로 새롭게 먹어보는 것도 맛있어요. 처음에 할 때 레몬가루를 뿌렸기 때문에요. 거기에 간이 좀 뱄었고 제가 마지막으로 간장하고 물엿으로 또 살짝씩 번을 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간이 배서 새우젓 이런 다른 양념 없이도 간이 배서 굉장히 맛있어요. 야채하고 곁들여서 먹으니까 술안주도 괜찮을 것 같고 좋은 친구랑 얘기하면서 어선도선 맛있게 드셔보세요.